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에어바운스 플라잉 디스크 에어로켓 런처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진짜 재밌다. 세 살 이상 어린이들이 사용할 수 있어서 가족과 함께 놀기 딱 좋음. 코끼리와 오리 디자인도 귀여워서 아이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지. 정원에서 친구들과 뛰어놀며 경기를 하니 진짜 즐거움이 두 배. 안전하게 야외에서만 사용해야 하지만 그만큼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 완전 개이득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야외 스포츠 장난감으로 조정 가능한 야구 던지는 기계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진짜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제품이야. 남녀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고 삼 세 이상이면 괜찮아. 덕분에 친구들과 함께 야구 연습도 하고 놀이터에서 신나게 뛰어놀 수 있더라고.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볍고 안전해서 마음에 들어. 아이들 운동신경 키우기 딱 좋으니깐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요즘 핫한 원 피씨 폼 디스크 발사기 비행 디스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십삼 센티미터의 작은 사이즈지만 아이들이 실내외에서 신나게 놀기 딱 좋더라고. 안전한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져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. 게다가 나이가 세 살부터 여섯 살까지 추천이라 아이들 생일 선물로도 완전 좋은 선택. 집안에서도 뒷마당에서도 즐길 수 있어서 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놀이. 이거 진짜 대박. 별 다섯 개.